이번에는 이 형광펜으로 만들어볼게요. 먼저 <clears throat> 펜을 밑에다가 쓱, 쓱 아이고, 이렇게 발라주고 저처럼 이거 원 빼고 다 해주시면 됩니다. 이걸로 만들 수 있는데 원래는 진짜 이 형광 사인펜 말고 그냥 사인펜으로 해야 해. 그 다음에 물을 넣어줍니다. 찰 때만큼만 됐다. 안 차 보이지만 찼습니다. 보세요. 그리고 섞어줍니다. 저 이걸로 할 거거든요. 제가 이거 섞을 게 없어서 이걸로 섞겠습니다. 그러면 밑에 했던 게 밑에 있던 형광펜이 쭉 빠져요. 이렇게 그 상태에서 물풀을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편해서 제가 이 땅. 이 정도만 할게요. 아, 안 보였네. 이 정도. 제가 미키마우스니까 찍찍이라고, 죄송합니다. 찍찍이라고 말할까요? 뒤에 미키마우스니까. 어쨌든 이렇게 섞어줍니다. 헐, 대박. 무슨 일이지? 예, 여기서 끝나면 섭하잖아요. 전 이 색이 지금 좋지만 아마 이게 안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했을 때 안 올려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다 묻은 것 같다. 그래요. 그래서 진짜 액기를 넣어볼게요. 제가 이게 산 게 이것 때문인데 안 되면 아 진짜 짱나요. 헐. 이건 무슨 그거죠? 아예 안 섞여지는, 아, 이거 보세요. 이 정도 섞을게요. 그냥 별로 안 섞어지니까. 제가 그냥 막 섞은 거라. 그리고 클레이를 진짜 조금만 더 넣고, 진짜 이만큼 너무 적겠지? 이만큼, 이만큼만 자기 손에 이 정도 2cm를 얇게 핀 거에, 아 끈적해, 아우 끈적해, 물은 끈적해, 와 끈적끈적해, 끈적해 찡, 끈적해 찡. 하나 뻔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단 섞을게요. 섞어야 하기 때문에 지금 이상한 액체 괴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상한 액체 괴물 섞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무슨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되었어요. 제가 말했죠. 이상한 액체 괴물이라고. 진짜 이상하게 되었거든요. 근데 촉감이랑 그런 건 다 좋아서 상관은 없고요. 저는 이렇게 안 묻을걸요? 제가 원래 손이 묻어 있어서 안 묻네요. 이건 아니고. 이게 알다시피 진짜 액체 괴물만 쑥 빠지네요. 씨. 아, 짜증나. 어쨌든 이상한 액괴 만들어졌습니다. 이거 제목을 어떻게 지어야지? <laughs> 형광 슬라임펜으로 만든 거라고 해야 하나? 맞죠?
어쨌든 촉감은 진짜 좋고 말랑말랑해요. 이게 하나를 잘못 넣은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그게 진짜 액괴가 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더러워졌다. 이게 바닥에 하고 있으니까 그래요. 어쨌든 이렇게 하고 끝이에요. 끝.